자, 지금 실전 배치는 뒤돌리기인데 이 일적구가 쿠션에 이렇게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럴 때는 5 and half 시스템을 적용시키기가 아주 불편해요. 이 하프 시스템에서는 일적구를 마친 다음에 어느 지점으로 보내야 되거든요. 예, 그 보내는 것이 이게 일적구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오차가 아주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게 불편한 대신에 지금 우리의 앵글 시스템이 이럴 때는 딱입니다. 앵글 시스템은 왜 그러냐? 이 우리가 맞춰서 어디를 보내는 것이 아니고 수구로 일적구를 얼마만큼의 두께로 얼마만큼의 회전 팁으로 맞춰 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수구가 알아서 지가 알아서 잘 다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까이 있는 이런 장면도 전혀 문제가 없지 않아요? 앵글 시스템에서는 그러니까 이 세 요소만 찾아주면 되는데 그 세 요소 이거 찾는 것도 참 그동안에 많이들 했습니다. 자, 일적구 라인은 거의 50 라인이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여러분들 기억이 가물가물 하실 것 같아서 전체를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 지금 요 이제 방향으로 이제 그렇다 이 말이에요. 지금 50 라인이 이런 라인인데 여러분들 하프 시스템에서 이것도 기본선 아닙니까? 여기가 이제 하프 시스템은 수구수 해서 여기가 완시수, 수구수가 그러니까 50이고 완시수가 30 지점이죠. 그럼 3시수 여기 20 지점으로 간다라는 건데 사실 기본 원리는 이게 똑같습니다. 이 50을 우리 그 앵글 시스템에서는 아예 이 위치에다가 그냥 다 더해서 그 이후에는 이제 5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는 거예요. 50보다 더 돌아가 가지고 이 0보다 더 길어질 것 같으면 마이너스를 하고 이 0, 요 위치보다 짧아질 것 같으면 플러스를 하고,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거의 50이니까 됐고요. 자, 수구 기울기 이거는 뭐 어떤 앵글 시스템에서도 똑같은 내용인데 이 수구와 일적구를 이은 이 기울기입니다. 이 기울기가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여러분들 더 많이 꺾어야 되면 플러스고 좀 덜 꺾어도 되면은 그게 마이너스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플러스겠죠. 플러스 한 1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됐는데, 자, 쓰리쿠션 수는 이게 좀 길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0, 요 적혀 있는 게 지금 하프 시스템에서 이제 요 기본 20 지점이란 말이지. 그걸 이제 0으로 했고요. 왜? 여기다 다 더해버렸으니까 이제 여기 0이 됐는데, 그거보다 이제 한 20만큼 더 길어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합이 40이 된 겁니다.
자, 이해를 조금 하면서 기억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고, 그렇지 않고 바로 그냥 암기 자꾸 하다 보면은 자동 암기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래서 그거를 그럼 40을 그냥 어떻게 만드느냐라는 문제인데, 그것도 다시 한번 보기로 해요. 지금 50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50이라는 게 절반 두께의 two tip인데, two tip은 당점이 딱 중앙으로부터 한 1cm 떨어져 있어요. 그 1cm 떨어져서 상하 1cm 이 범위에서는 사실 당점이 어디 있어도 같은 결과가 되는데, 자, 제 경험으로 수구 기울기가 플러스일 때 그러면 좀 많이 끌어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단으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좋았을 거요. 수구 기울기가 마이너스일 때 그럼 조금 이제 덜 꺾어도 되는, 자, 그런 부분일 때는 당점이 위로 가는 것이 제 경험으로는 좋았습니다. 자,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지금 뭐 이게 이제 40이 됐잖아요, 합이. 그럼 40은 50과의 차이가 자, 10이란 말이죠. 예, 50이 아닌 경우에 이제 공식은 요 5도와 두께 8분의 1과 자, 1팁이 서로 교환된다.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 요 배치에서는 네, 40이 됐는데, 그러면 5가 두 번 어떻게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건 8분의 4 두께는 그냥 그대로 두고 팁을 두 팁을 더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50은 two tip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four tip을 만들어 가지고 팁이 두 개 증가하면서 예, 그러니까 총 합에서는 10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40이 됐다. 자, 그러면 지금 방향으로는 예, 3이 당점이면 되겠죠. 자, 지금 실전 배치에서도 자, 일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하프 시스템 적용이 아주 어려워요. 우리 Angle System이 딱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은 세 요소만 찾아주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요 일적구 라인이 50보다 조금 작은데 수구 기울기가 조금 플러스가 돼 있잖아요. 이게 이럴 때는 두 개를 합쳐서 계산하면 좋겠죠. 자, 50 그러면 적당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살짝 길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3쿠션 수가 마이너스 5 정도 이제 잡아주면 되겠고, 그러면 총합은 이제 45.
그 45를 이제 만드는데요. 45라는 게 50까지 차이가 딱 5만큼이잖아요. 그럼 5만큼이면은 물론 두께를 8분의 1 이렇게 줄여도 되겠지만 지금 팁을 one tip 늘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two tip이 아니고 자, 3 팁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자, 지금 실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뭐가 좋다 그랬죠? 자, 앵글 시스템이 딱이라 그랬죠. 지금 이 일적구 라인과 수구 기울기 요거 합쳐서 그냥 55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좋아요. 뭐 일적구 라인은 55보다 조금 작은데 수구가 살짝 플러스잖아요. 그럼 55 하면 되고, 자, 이게 이제 이적구가 지금 요 흰볼인데 요게 이제 어느 위치로 지금 3쿠션에서 가야 되겠습니까? 요 마이너스 10과 마이너스 20 사이 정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15 정도 되면은 이렇게 길게 진행되잖아요. 예, 그래서 총합은 자, 40이 됐다. 자, 40이면은 조금 전에 첫 번째 배치와 뭐 거의 똑같죠. 그래서 절반 두께에 자, 4팁으로 하면 되는데 지금 방향으로 3시 당점이면은 좋아 보입니다. 당구 전용으로 감는 그립이 나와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고무 그립 감촉이 영 별로잖아요. 저는 그래서 테니스 그립을 감아봤는데 길이가 영 짧더라고요. 조금 쓰니까 벌어지고. 근데 이거는 길이가 아주 충분하고 또 벌어지지 않도록 여기 특수 필름이 내장돼 있어요. 특허 출원까지 되어 있다 그러고, 또 그립감도 아주 쫀득하니 딱이었어요. 이 정품 직구매하는 사이트가 네이버에서 아빠의 연구소를 검색하면 되는데, 그냥 네이버에서 Q그립 이렇게 쳐도 이 사이트로 연결이 된다고 그럽니다. 네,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면 어떨까 해서 소개드립니다.